안녕하세요. 형법총론 두 번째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한정책임능력자인데요. 심신미약자에 대해서 볼 거예요. 앞 시간에 우리가 심신상실, 어, 심신, 몸과 마음을 잃어버렸다. 이거는 정신병 환자, 조현병 환자이겠죠. 조현병 환자는 심신상실자로 책임 무능력자다. 책임을 지울 수가 없다. 무죄다. 그러나 치료 감호가 된다. 치료하기 위해서 감호시킨다. 치료 감호가 가능하다. 어, 배웠죠, 그죠? 이 시간에는 심신이 상실까지는 아니다. 미약하다, 미약. 미약하면은 좀 봐줄 수는 있죠. 봐줄 수 있다. 그죠? 봐줄 수는 있다. 즉, 감경할 수 있다. 이런 의미겠죠? 한번 볼게요. 심신미약자. 자, 심신미약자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번 이 시간에
고 임세원 교수를 숨지게 한 삼십 대 남성은 망상 끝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잠정 조사됐습니다. 앞으로 피의자 측이 심신미약을 주장할 가능성이 큰데요. 재판에서 받아들여질지 주목됩니다. 김태민 기자입니다.
정신과 진료를 받던 중 임세원 교수에게 흉기를 휘두른 서른 살 박모 씨. 취재진의 질문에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임세원 교수 왜 살해하셨습니까? 고인에게 미안한 마음 없으십니까?
경찰 조사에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답변으로 일관했습니다. 과거 병원에 강제 입원당했을 때 머리에 폭탄이 심어져 항의하다 이런 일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그럼 강제 입원시킨 거에 대한 불만이 있었던 건 사실이고 그 기간 중에 머리에 폭탄을 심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경찰은 박 씨가 정신질환으로 인한 망상 때문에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잠정 결론 내고 사건을 검찰로 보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검찰 조사 또는 재판 과정에서 박 씨의 정신 상태에 대한 전문 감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심신미약이 인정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사건 당일 병원에 가기 전 집 근처에서 흉기를 사는 등 미리 범행을 계획한 정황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 판단 능력하고 실제로 자기 행동에 대한 통제 능력, 이 두 가지가 있냐 없냐 이걸 보고 판단을 그 하는데, 만약에 범행 도구를 갖다가 자기가 미리 사전에 계획을 했다면 그거는 상당히 의사결정 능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재판에서 심신장애를 인정받는 경우는 얼마나 될까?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삼 년간 심신장애 관련 형사사건은 천오백구십칠 건. 이 가운데 법원이 심신장애를 인정한 사례는 삼백오 건으로 십구 퍼센트 정도입니다. 설사 심신미약이 인정되더라도 감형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지난해 피씨방 살인 사건을 계기로 심신미약자의 감형을 의무가 아닌 재판부의 판단에 따라 결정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됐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 박 씨가 받게 될 정신감정 결과와 그에 대한 재판부의 판단이 어떻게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와이티엔 김태민입니다.
자, 심신 그 미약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봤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러한 심신미약. 자, 십 조에 보면 심신장애로 인하여 전항의 능력이 미약한 자, 행위를 판사가 형을 뭐한다? 감경한다가 아니라 감경할 수 있다로 바뀌었죠. 그죠? 감경할 수 있다. 깎아줄 수가 있다. 아, 근데 안 깎아줘도 그만이다. 심신장애로 사물을 변별할 능력, 의사결정 능력 중 어느 하나만, 어느 하나만 미약해도 심신미약자이다. 심신미약자는 책임 능력이나 책임이 감경될 뿐이다. 정신기능의 장애가 아닌 성격의 결함은 원칙적으로, 자, 정신기능의 장애가 아닌 성격의 결함. 자, 성격적인 거는 뭐 성격의 결함 있는 거를 심신미약이라고 주장이 어렵잖아요. 그죠? 어, 저도 뭐 성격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어, 성격적 결함을 심신미약까지 간다. 이건 어려울 것 같아요. 성격의 결함은 심신장애가 아니라고 봅니다. 심신미약 상태에서 상습성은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심신미약과 성격 결함은 다르다. 하지만 이 성격적 결함이 심신미약처럼 정신질환과 가깝다면 어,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심신미약이 성격 결함이 정신병하고 비슷해. 그 정도면 한번 미약을 주장할 수 있겠죠. 볼게요. 우울성의 인격장애. 우울하다. 인격장애까지 왔다. 이거는 병적인 것이 아니라 성격적 결함을 말하는 것. 정신감정 결과에 비춰보면, 자, 성격적 결함은 약간 우울하다고 해서 정신병이다. 이건 아니죠. 그죠? 그냥 성격적 결함이라고 한다면, 성격적 결함으로 나온다면 범행 당시 심신장애 상태에 있지 않았다고 봄이 상당하겠죠. 그 다음에 원칙적으로 충동조절장애와 같은 성격적 결함은 어, 원칙적으로 충동, 충동의 충동조절장애와 같은 성격적 결함은 형의 감면 사유인 심신장애에 해당하지 아니한다고 봄이 상당하지만, 충동, 자, 자, 충동조절장애와 같은 성격적 결함은 형의 감면 사유인 심신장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상당하지만, 충동 조절 장애와 같은 성격적 결함이라 할지라도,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충동 조절 장애와 같은 성격적 결함일지라도 매우 심각하여 원래 의미의 정신병과 같은 사람과 동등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경우에는 이로 인한 범행은 심신장애로 인한 범행으로 봐야 된다. 즉 성격적 결함이라 할지라도 이 성격적 결함이 이 성격적 결함이 이 성격적 결함이 뭐와 같다? 정신병과 같다. 동등하다, 같다라고 한다면 어, 심신장애로 인한 범행으로 봐야 된다. 맞죠? 그죠? 소아기호증, 어린아이를 좋아하는 것. 이것도 문제죠. 범행도 뭐 많잖아요. 그죠? 자, 소아기호증의 경우 원, 원칙적으로는 심신장애는 아니지만 그 결함이 심각해. 아이들을 보면 뭐 어쩔 수 없이 막 주체 못하고 범죄를 저지르고 정신병자와 거의 같아. 자, 정신병자와 정신병을 가진 사람과 동등하다고 평가된다면 어, 심신장애로 뭐한다? 볼 수 있다. 정신병을 가진 사람과 동등하다고 평가되면 심신장애로 볼 수 있다. 요즘에 뭐 정신병자면 인격 침해했다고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대법원 얘기하는 거예요. 대법원. 대법원 판례에 정신병을 가진 사람, 즉 정신병을 가진 사람은 정신병자잖아요. 그죠? 이 정신병자와 동등하다고 평가한다면 역시 어, 심신미약자로 볼 수 있다. 성주물 성애증, 즉 이 성주물 성애증이라는 정신질환이 있는데 여기 보면 뭔가 성애, 사랑을 느낀다. 물건을 보고. 자, 정신질환 보면 그러한 사정만으로 절도 범행에 대한 형의 감면 사유인 정신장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즉 성주물이란 거는 여러 가지의 쓰는 물건에 따라 어, 성애증, 성적인 막 쾌락, 쾌락을 느끼는 것, 어떤 이런 성주물 성애증, 뭐 좋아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런 좋아할 수 있는 게 정신병자처럼 훔치기도 하고 어, 그 증상이 매우 심각해요. 정신병자와 같은 사람이 동등하다고 평가할 수 있거나 다른 심신장애 사유와 경합된 경우에는 정신병자와 같으면 뭐다? 심신장애를 인정할 여지가 있다.
야, 우리 그 판례 보면 어, 심신미약이라고 인정한 판례가 있거든요. 자, 피고인의 정신상태가 정신분열증 위험하죠. 조현병, 조현병과 조현병이 있고 방화에 대해서 억제하기 어려운 충동, 충동, 자기 그 충동에 대해서 조절 안 돼. 충동 조절 장애가 있는 경우에 사물을 변별하 의사, 변별하거나 의사를 결정하는 능력이 미약한 상태에서 여섯, 육 일 동안 여덟 번 연속된 방화를 감행하였다면 피고인은 심신미약자로 인정하고 형법 십 조 이 항에 적용하여 처단하는 조치는 정당하죠. 거의 정신병자와 같기 때문에 심신미약죄로 봐야 된다. 피해망상증. 피해망상증이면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한다. 누가 나를 괴롭히려고 한다. 누가 나를 때리려고 한다. 이 피해망상증. 피해망상증이 있는 피고인이 이혼한 전 남편인 피해자의 술잔에 농약을 넣어서 이를 마시고 사망케 하였다면 이 피해망상증이 결혼해서 이십 년간 얻어맞아. 뭐 몽둥이로 맞고 주먹으로 맞고 각종 뭐 의자로 맞고 말할 수가 없어. 이 피해망상증에 시달려 지금도. 그럼 정신병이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원래 건강했던 사람이 남편 때문에 피해망상이라는 정신병을 얻은 거예요. 동등하다. 이러면 이 정도까지 왔다면 어, 심신미약죄로 봐야 된다. 그죠? 농아자, 농, 어, 듣지 못하고 아, 말을 못하는 사람. 듣, 우리가 들어야 말을 하거든요. 근데 듣지 못하니까 말을 못해요. 입모양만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농아자는 청각, 발음 기름에 장애가 있는 자를 말합니다. 즉 귀머거리이면서 동시에 벙어리인 자이다. 장애 원인은 선천적이든 후천적이든 불문하며 책임이 감경된다. 감경한다. 농아자는 감경, 깎아준다. 신체적으로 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깎아준다. 감경한다. 심신미약자는 감경할 수 있다. 농아자는 감경한다.
한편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십구 조 형법상 감경 규정에 관한 특례는 음주 또는 약물로 인한 심신장애 상태에서 아동 청소년 대상 성폭력 범죄를 범한 때는 형법 십 조 일 항 제이 항 십일 조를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즉 아동, 아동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질렀다면 아동에 대한 성폭력 범죄는 강하게 처벌할 수 있다. 그죠? 어찌됐든 간에 농아자는 일단은 감경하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에 대해서는 어, 무관용, 일벌백계 그럴 게 있죠. 그죠? 자, 원인에 있어서 자유로운 행위 십 조 심신장애. 자, 위험의 발생을 예견하고 내가 이거 하면 위험하다. 자의로, 그러나 어쩔 수 없지. 내가 술을 마음껏 먹고 죽여버릴 거야. 술을 먹을 때 이미 정신을 잃으려고 마음 먹은 거죠. 심신 위험의 발생을 예견하고 자의로 스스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자의 행위는 전 이 항 심신장애인의 규정을 적용하지 아니한다. 심신미약자는 감경할 수 있다. 심신상실자는 무죄다. 이거를 적용하지 않는 거예요. 왜? 스스로 계획했잖아요. 스스로 준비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적용하지 않겠다. 만든 거죠. 그죠? 스스로, 자유로 스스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자 행위는 십 조 일 항과 이 항을 적용한다. 그러나 위험 발생을 예견하고 스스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자 행위는 십 조 일 항과 이 항을 적용하지 않고 삼 항을 적용한다. 즉 살인 당시에 책임 능력이 없었다면 이때는 무죄지만 책임 능력이 있다면 처벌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전부터 자유의지에 따라 자유의지에 따라 살인을 결심하고 계획했던 거라면 예외적으로 유죄로 처벌한다. 즉 살인을 결심하고 내가 저 사람을 죽일 거야 하고 술을 막 마음껏 먹어. 정신을 잃을 정도로 먹고 음주 만취하여 살인을 하는 경우 한국에서는 이를 책임 능력자다. 왜냐하면 스스로 술을 먹고 책임 무능력을 야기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책임 능력자로 처벌한다. 그래서 입법적으로 우리는 해결하고 있다.
문제되는 두 가지 형법의 원칙이 있다. 행위와 책임의 동시 존재 원칙은 범죄를 실행할 때 책임 능력이 있어야 처벌할 수 있다는 원칙이다. 구성요건의 각 정형성 원칙은 각 범죄마다 행위 형태가 정해져 있다는 원칙으로서 예컨대 칼로 찌르면 살인죄이고 물건을 훔치면 절도죄다. 자, 판례 볼게요. 피고인이 음주운전을 할 의사를 가지고 내가 운전할 거야 하고 술을 막 마음껏 먹어 운전을 결행하여 교통사고를 일으켰다면 피고인은 음주 당시 교통사고를 일으킬 위험성을 예견하고 있는데도 스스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경우에 해당하므로 형법 십 조 삼 항에 따라 심신장애로 인한 감경을 할 수 없다. 스스로 일부러 고의로 술을 먹고 운전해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깎아줄 이유가 없다. 피고인이 자신의 차를 운전하여 술집에 가서 술을 마시는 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를 일으켰다면, 자, 술집에 가서 술을 먹고 운전을 해. 하면 안 되죠. 그죠? 자, 피고인이 음주할 때 교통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는 위험성을 예견하고도 스스로 심신장애를 야기한 경우에 해당하여 가서 사고 당시에 미약 상태에 있었다 하더라도 심신미약으로 인한 형의 감경을 할 수 없다. 깎아줄 수 없다. 원칙대로 처벌하겠다. 첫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